안녕하세요, ParkPro입니다. 제 계좌에 변동사항이 있어서 다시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에이치엠엠이 흐름상 다시 올라갈 것 같아서 일봉상 매수 시점이 나올 것 같아서 다시 네 주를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거 십만 원 투자해서 나머지 에이치엠엠 사 주 매입을 하고 케이씨코트렐 열일곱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습니다. 제 종목 가지고 있는 종목 대한항공도 일봉으로 한번 볼까요? 일봉으로 지금 보면 바닥 신호 나왔고 매수 신호 나왔죠. 그리고 올라가고 있죠. 근데 백이십 선을 터치하고 내려올 것인가 아니면 뚫고 올라갈 것인가, 그거를 한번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포스코 아이씨티 일봉 차트입니다. 힘껏 올라간 다음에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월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아직 두 달째, 하나, 둘, 셋. 일월부터 매수 시점이 나왔고 지금 하나, 둘, 셋, 세 달 동안 지금 올라갔죠. 포스코 아이씨티는 조정을 받아도 천백 원 정도에서 지지를 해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고요. 만약에 지지를 해주면 만 사천 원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코리아나 보겠습니다. 코리아나도 바닥 신호 나왔고 매수 신호가 이월 달에 나왔죠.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삼월 이십팔일 날 매수 시점이 나왔기 때문에 신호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백이십일 선 살짝 올라간 다음에 지금 지지받고 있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케이씨코트렐도 이월 이십사일 날 바닥 신호 나오고 삼월 칠일 날 매수 신호가 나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다시 삼월 이십칠일 날 매도 신호가 나왔다가 곧바로 매수, 매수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한번 여기서 매수를 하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컬러레이 월봉 차트입니다. 작년 십이월에 바닥 신호가 나왔고 이월 달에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매수를 시작하고, 매수를 시작했고요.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컬러레이 바닥이 하나, 둘, 세 번 나갔고요. 그리고 다시 삼월 이십구일 날 바닥 신호가 나오면서 같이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같이 들고 가겠습니다. 육십만 원에서 지금 십만 원을 더 투자를 해서 총 매입 금액이 육십구만 육천 원입니다. 투자금이 많다고 수익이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 투자금이 적다고 쪽팔릴 필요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